안녕하세요 여러분, 두리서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지요? 저는 월요일날 일찍 시골에 내려가서 어제 오후 늦게 올라왔습니다. 시골에 내려가서 있을 때마다 제가 생각하는 것이지만요, 아주 오래된 집이라고 할지라도 그곳에 정성을 들이는 들인 만큼 참 소중한 나의 공간이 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어요. 즉 좋고 정말 호화롭고 그런 것만이 꼭 내게 소중한 것이 아니라라는 생각을 제가 깨닫고 온 기간이기도 합니다. 정성이 얼마나 사람 마음을 빼앗아 가는지 여러분 한번 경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 제가 위치가 참 좋아요. 그리고 토지하고 건물이 일괄로 매각에 진행되고 있는 거고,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도로에 잘 물려있는 주택과 토지가 매물로 나왔습니다. 여기가 본체고요. 그리고 이렇게 차양막이 있고요. 여기 이렇게 거실로 확장이 돼서 샤시까지 해진 거 보이시죠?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은 창고도 튼튼하게 하나 지어져 있는 것 같고요. 또 왼쪽에 보면은 거의 쓰러져가는 슬레이트 지붕에 창고가 하나 있고 있습니다. 도로에는 잘 물려 있고 차 접근 용이하고요. 인근에 있는 것들이 참 탐스러운 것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것은 지도를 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도 보고 이제 같이 한번 얘기 한번 해볼까요? 제가 잘못 클릭했습니다. 자, 여기 보면요. 오늘 위치는 어디냐 그러면요. 충북 청주시 청원구 내수읍에 있는 물건입니다. 여기가 증평군청이고요. 왼쪽이 증평 IC입니다. 그 바로 아래쪽이 오창 IC죠. 여기에서 보면은 증평 아래쪽에 있는데 행정구역상은 청주시 청원구입니다. 왼쪽에는 청주국제공항이 있고요. 오른쪽으로 쭉 오면은 여기가 마을이 있는데 여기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은 산업단지 지금 하려고 계획 구간이 미리 정해져 있는 것 같고요. 여러분 오늘은 여기인데요. 여기 보면은 인근을 좀 볼까요? 찜질방도 있고 주유소도 있고 요양원도 있고 롯데주류 청주공장, 그리고 여기 보면 또 제가 <laughs> 좋아하는 뭐가 있어요. 파3 골프장이 있어요. 그냥 골프 아이언채 하나 들고 가서 계속 연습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여기 있네요. 골프 좋아하신 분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묵집이 마을 바로 인근에 묵집이 있고 여기에 또 식품회사가 있는데 여기에 장독대가 아주 그냥 수백 개 나와져 있습니다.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땅은 여기 이렇게 삼각형 모양의 땅이고요. 여기 주택이 있는 그런 땅인데 일단 여기 보기 전에 여기부터 한번 보고 이 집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겠습니다.
Road view로 여기 보면 무엇을 만드는지 여러분이 검색 한번 해봐요. 여기 보면은 장독대가 엄청 많이 있죠. 아마도 유기농 식품을 만드는 곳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한해 두에 이루어진 공간이 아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척 봐도 알 수 있죠. 여기 숲 꾸며놓은 거 보면, 아니 숲이 아니고 여기 공간 꾸며놓은 거 보면 이렇게 장독대 개수하며 이 장독대 안에 얼마나 많은 좋은 것들이 들어있겠어요. 그죠? 여기도 이 반대편에도 이렇게 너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뒤에 보면은 작은 뭐라 그래야 돼요? 나홀로 아파트 같은 것도 있고요. 자, 그래서 하여튼 인근의 환경은 좋아 보인다. 그리고 인근의 환경도 좋아 보이고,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보이시죠? 파3 골프장, 뭐 어프로치 하기 연습하기 딱 좋겠네요. 자, 오늘 여기 보세요. 여기 이 땅인데요. 단점은 뭐예요? 삼각형 모양의 필지라는 거예요. 그거 착안하시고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 보면은 지금 옆에 있는 슬레이트가 살짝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 땅은 여기 왼쪽에 있는 길주가 모양의 왼쪽에 있는 창고, 그리고 아까 여기도 장독대가 좀 있죠. 그리고 담벼락은 잘 쌓아져 있고요. 여기 보면 이 집은 지금 튼튼해요. 거의 손볼 게 없는 것 같고, 마당에 막 잡동사니 쓰레기 이런 거 없죠. 잘 관리되어 있는 것 같고요. 여기 창고가 하나 있고, 아까 봤을 때 여기 이 창고 경계가 여기까지 간 것처럼 보이긴 한데 그건 측량해 봐야 알아요. 그러니까 그냥 여러분 신경 쓰지 말고 이 토지 위에 지상에 있는 내 것을 갖고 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시 한 번 더요. 여기 보면은 여기가 살짝 여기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리고 여기 뒤쪽이 지금 살짝 경계에 있는 것처럼 보이죠. 아마 이게 살짝 뒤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측량해봐야 아는 건, 여기 뒤쪽이 여러분 만약에 건물이 걸쳐져 있는 것처럼 보인다 그러면 여기 뒤쪽을 한번 볼게요. 측량해봐야 아는 거라 제가 장담을 할 수 없지만 여기 뒤쪽은요 여러분 바로 여기가 여기 장독대 아까 본 거 있죠. 바로 옆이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도로로 지금 쓰고 있어요. 도로로 시멘트 포장되어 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어서 그냥 차가 다니는 도로는 아니고 사람들이 농사 짓기 위해서 가야 되는 그런 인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만약에 여러분이 낙찰 받으시면 이에는 철거하시고 차는 여기다 주차하시고 여기를 텃밭으로 쓰게 되면 평수가 지금 74평 정도 되거든요. 그렇지만 완벽하게 세컨하우스를 시골에서 세컨하우스를 경험할 수 있는 곳이 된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담쟁이 넝쿨도 보이죠. 장미도 있고요. 자, 현장은 <clears throat> 여러분이 가서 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감정평가서부터 먼저 볼게요. 계획관리 대지의 계획관리지역이고요. 245제곱미터 약 74평입니다. 4,728만 5천원. 그 지상에 있는 주택은 940만 7,800원입니다. 그리고 원래 변소는 있는데 지금 멸실되고 없고요. 그리고 그 지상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이 있는데 한꺼번에 감평이 됐어요. 그래서 총 금액이 얼마냐 그러면 6,112만 4,800원, 6,112만 4,800원이 되겠습니다. 자, 밑에 본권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삼각형 평지로 주거용 부지로 쓰고 있다 그럽니다. 그리고 남서측으로 노폭 약 2, 3m의 도로에 접하고 있다 라고 하고 항공사진상 일부 도로로 이용 중이다. 일단 밑에 가서 지적도 보고 말씀드릴게요. 계획관리지역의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 본권 지상의 사진과 같이 기역, 미음이 소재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내려가서요. 여기 보면은 여기 아까 일부가 항공사진 봤을 때 이렇게 도로로 쓰고 있다라고 표시되죠. 그렇게 많은 면적은 아닌 것 같고요. 여기 감정평가서장 그려진 거 보면은 건물이 이 필지 안으로 들어와 있죠. 그리고 아까 여기 스레이트도 지금 거의 어때요? 살짝 침범한 것은 경계상이 안 나와 있어요. 그죠? 그리고 보면은 집이 이쪽으로만 딱 한쪽으로 치우쳐서 쟀으니까 아까 여기 이거 철거하고 여기 주차하고 여기 텃밭 쓰고 그러면 여러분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다라고 또 한 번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땅 모양인데 집 모양인데요. 이게 이제 건축물이고 아까 이게 스레이트고 아까 이게 창고, 여기가 아까 거실 내려져 있는 거 모습 보셨죠? 이거는 처마, 여기는 창고. 그렇습니다. 자, 자세한 것은 여러분이 이거 참조하시고요. 사진 용지 볼까요? 여러분 이 땅이에요. 이 땅이고 여기 지금 대문 멋진 거 보이죠? road view 상에는 안 보이는데 아마 최근에 뭔가 어떤 앞쪽에 건축 행위가 된 것 같으니까 현장 여러분 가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미음 있고요. 그리고 여기 얘 창고 보여주는 거고 얘 창고 보여주는 거고 그리고 앞쪽에 거실 내려놓은 거 보인 거고 이 뒤쪽에도 창고가 하나 있는 것 같죠? 그리고 앞집에 대문 크게 보이고 본권 땅은 이쪽이에요. 자, 가서 체크해 보시고요. 지금 사진 지금 잘 나와 있으니까 제가 봐서는 집은 잘 손봐져 있는 것 같아요. 내부에 도배 장판, 싱크대 이런 것만 여러분이 신경 쓰면 될 것 같고요.
자, 매각물건 명세서 한번 볼까요? 매각물건 명세서 보면은 노씨가 있는데 1968년부터 무임으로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니까 소유자의 어머니라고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현장 가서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괄 매각이고요. 제시의 건물 포함한다 그래요. 토지 일부가 마을 도로로 이용 중에 있고 부속 건물 중 시멘 블록조 스레이트 단층 병소가 있었는데 이거는 지금 철거되고 안 보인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외부에 있던 것들이 안쪽으로 들어갔으니까 아마 화장실은 내부에 있을 거라고 추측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건물 등기 좀 볼까요? 건물 등기 보면요. 여기 보면 고씨의 단독 소유이고요. 단독 소유이고 그리고 압류 임의경매 근저당 전부 다 말소됩니다. 깨끗한 등기 갖고 올 수 있겠고요. 토지 등기 보겠습니다. 단독 소유이고요. 압류 다 근저당 말소됩니다. 등기 깨끗한 등기 갖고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현장 가서 여러분 그 느낌을 파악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지목은 대지이고 245제곱미터, 개별 공시지가는 13만 9,500원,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가축 사육 제한구역이고요. 자, 땅 모양이 좀 그래서 그렇지 여러분 다른 모든 조건은 정말 좋다. 여기 보면은 이 필지거든요. 삼각형 모양의 필지고 도로는 잘 물려있고 아까 이 뒤쪽으로 어때요? 도로가 있었죠. 인도식으로 시멘트 포장된 아마 이 땅을 들어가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간 게 아닌가 싶어요. 자, 그 부분 현장 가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적도 잘 봤으니까 그러면 뭐가 남았습니까? 다 봤나요? <laughs> 그러면 다시 본필지로 돌아와서 여러분 위치가 참 좋아 보여요. 토지하고 건물 일괄 매각이라서 여러분이 특별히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가격은 6,100만원 선이고요. 청주 지원이고요. 202 타경 1582 주택입니다. 22년 9월 7일 6,112만 4,800원인 100%에 진행합니다. 여러분 삼각형 토지라서 유찰될까 하는 생각도 좀 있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현장 가서 보시면 이게 유찰될, 지금 입찰할지 나중에 입찰할지 그건 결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땅 모양이 삼각형 필지도 요즘 유찰이 되는지 안 되는지 제가 최근에 삼각형 필지 여러 개 말씀드렸죠. 자, 그 물건도 같이 한번 여러분이 비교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